다언삭궁은 많은 말을 하면 곧 궁해진다는 의미로 도덕경의 한 구절입니다. 이 짧은 문장은 말과 소통에 대한 깊은 통찰을 담고 있으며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여전히 중요한 교훈을 제공합니다. 정보가 넘쳐나는 시대에 우리는 끊임없이 말을 주고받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말이 많아질수록 실수가 늘고 오해와 갈등이 생길 가능성도 높아집니다. 노자는 이러한 상황을 경계하며 말을 신중하게 하고 절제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가르칩니다. 이는 단순히 말을 줄이는 것을 넘어 상황에 맞는 적절한 말을 통해 인간관계를 원만하게 하고 자신의 의도를 명확하게 전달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다언삭궁의 지혜를 현대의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 살펴보고 이를 통해 얻을 수 있는 다양한 교훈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도덕경의 배경과 다언삭궁의 의미. 도덕경은 중국 고대 철학자인 노자에 의해 쓰여진 책으로 도와덕에 대한 깊은 통찰을 담고 있습니다. 노자는 자연스러운 삶의 방식을 강조하며 인위적인 행동이나 지나친 말과 행동을 경계했습니다. 다언삭궁은 이러한 노자의 철학을 잘 반영하는 구절 중 하나입니다. 이 구절은 직역하면 말이 많으면 자주 궁해진다라는 의미로 말이 많을수록 스스로를 곤경에 빠뜨릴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경고입니다. 이는 단순히 말을 아끼라는 의미를 넘어서 내면의 성찰과 진실된 소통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메시지입니다. 다언삭궁의 현대적 해석. 현대사회는 정보와 커뮤니케이션의 시대입니다. 인터넷과 SNS의 발달로 우리는 언제 어디서나 다양한 의견을 접할 수 있고 자신의 생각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환경 속에서 다언삭궁의 교훈은 더욱 중요해집니다. 첫 번째, 소통의 질. 소통에서 중요한 것은 단순히 많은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말하느냐입니다. 의미 없는 말이나 부정확한 정보는 불필요한 오해와 갈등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회의에서 많은 정보를 나열하기보다는 핵심 포인트를 명확히 전달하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또한 상대방이 이해하기 쉽고 구체적이며 상황에 맞는 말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하면 오해를 줄이고 더 효과적인 소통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말을 많이 하기보다는 정확하고 진실된 소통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상대방에게 신뢰를 주고 더 나은 관계를 형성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두 번째, 경청의 중요성. 말을 많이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다른 사람의 말을 경청하는 것입니다. 경청은 단순히 상대방의 말을 듣는 것을 넘어 그들의 마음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노자의 다언삭궁은 경청의 중요성을 일깨우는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경청을 통해 우리는 상대방의 감정과 생각을 더 잘 이해할 수 있으며, 이는 진정한 소통을 가능하게 합니다. 예를 들어 친구가 자신의 고민을 털어놓을 때 단순히 듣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감정에 공감하고 필요한 경우 위로의 말을 건네는 것이 중요합니다. 경청은 상대방과의 신뢰와 유대감을 강화하며 더 깊은 인간관계를 형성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세 번째, 내면의 성찰. 말이 많다는 것은 때로는 자신의 내면을 제대로 성찰하지 못하고 외부로만 에너지를 쏟는 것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진정으로 중요한 가치와 목표를 찾는 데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자신의 내면을 돌아보고 진정한 자신의 목소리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 명상이나 일기를 통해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정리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자기 성찰은 우리가 외부의 소음에 휘둘리지 않고 진정으로 중요한 가치와 목표를 찾는 데 도움을 줍니다. 예를 들어 매일 아침 몇 분 동안 명상을 하거나 하루의 끝에 일기를 쓰는 습관을 들이면 자신의 내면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는 더 나은 결정을 내리고 더 의미 있는 삶을 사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진정한 자신의 목소리를 찾는 것은 진실된 소통의 시작점이 됩니다. 이는 우리가 더 나은 소통을 실천하고 더 깊이 있는 인간관계를 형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다언삭궁의 실천 방법. 다언삭궁의 교훈을 실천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방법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말의 양보다 질을 중시하기. 소통에서 중요한 것은 단순히 많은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의 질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의미 있는 말과 상대방에게 도움이 되는 말을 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회의 중에 모든 생각을 말하려고 하기보다는 중요한 정보와 핵심 포인트를 명확하게 전달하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대화의 목적을 달성하고 상대방에게 신뢰를 줄 수 있습니다. 또한 불필요한 말이나 부정확한 정보는 오해를 초래할 수 있으므로 항상 신중하게 생각하고 정확한 정보를 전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소통은 더 나은 관계를 형성하고 효과적인 협력을 가능하게 합니다. 두 번째, 경청 연습하기. 다른 사람의 말을 경청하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이는 단순히 듣는 것을 넘어 상대방의 마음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경청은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그들의 감정을 이해하려는 노력을 필요로 합니다. 예를 들어 친구가 자신의 고민을 털어놓을 때 단순히 듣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감정에 공감하고 필요한 경우 위로의 말을 건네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상대방은 자신이 존중받고 이해받고 있다고 느끼게 됩니다. 경청은 신뢰를 쌓는 중요한 방법 중 하나이며 더 깊은 인간관계를 형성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를 위해 의식적으로 상대방의 말을 주의 깊게 듣고 그들이 말하는 내용을 되새기는 연습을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자기 성찰. 자신의 내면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현대 사회에서는 외부의 자극이 많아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볼 시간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명상이나 일기를 통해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정리하고 진정한 자신의 목소리를 찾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매일 아침 몇 분 동안 명상을 하거나 하루의 끝에 일기를 쓰는 습관을 들이면 자신의 내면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기 성찰은 우리가 외부의 소음에 휘둘리지 않고 진정으로 중요한 가치와 목표를 찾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를 통해 더 나은 결정을 내리고 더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침묵의 가치 이해하기. 때로는 침묵이 더 큰 힘을 가질 수 있습니다. 불필요한 말을 줄이고 침묵을 통해 생각을 정리하고 상황을 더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침묵은 단순한 말의 부재가 아니라 깊은 사고와 성찰의 시간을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논쟁 중에 감정적으로 반응하기보다는 잠시 침묵하고 상황을 다시 생각해보는 것이 더 나은 해결책을 찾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침묵은 상대방에게 생각할 시간을 주고 그들의 의견을 존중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이는 더 깊이 있는 소통과 이해를 가능하게 하며 더 성숙한 관계를 형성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전에 잠시 침묵을 유지하며 생각을 정리하는 것은 더 신중하고 현명한 결정을 내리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침묵은 또한 다른 사람의 말을 경청하고 그들의 의견을 더 잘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불필요한 말을 줄이고 침묵을 통해 자신과 주변을 더 깊이 이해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능력입니다. 침묵은 때로는 말보다 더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다언삭궁은 단순히 말이 많아지면 실수가 많아진다는 것을 넘어 우리의 삶 전반에 걸쳐 적용할 수 있는 깊은 지혜를 담고 있습니다. 현대 사회는 정보의 홍수 속에서 살아가고 있으며 그 어느 때보다 말과 소통의 중요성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상황일수록 우리는 더욱 신중하게 말하고 경청하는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말을 절제하고 필요한 말만을 정확하게 전달하는 것은 인간관계에서 신뢰를 쌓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경청을 통해 상대방의 생각과 감정을 이해하면 더 깊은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이는 개인적인 성장뿐만 아니라 직장 생활에서도 큰 도움이 됩니다. 노자의 도덕경에서 전하는 다언삭궁의 가르침은 우리의 일상생활에서도 실천할 수 있는 소중한 지혜입니다. 말을 아끼고 경청하는 태도를 통해 우리는 더 나은 소통을 이루고 보다 평화롭고 조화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말의 힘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 이를 통해 더 나은 인간관계를 형성하고 자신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 나가기를 바랍니다.